얘들아 안녕. 새로운 집을 짓기로 했어. 좋은 생각이야. 이 장소가 확실히 모두에게 적당할 거야. 모두에게? 확실해? 여기는 너무 지저분한데. 어허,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지금 레고 블록을 더 많이 구입해서 아주 멋진 집을 지을 거야. 자, 여기 내 주문이 왔어. 멋진데? 우와, 예쁜 블록이 아주 많아. 지금 아주 멋진 집을 바로 만들어야지. 이전 집보다 더 좋은 집을 만들 거야. 여기에 블록을 몇 개 놓고 잘 쌓아서 초록색 블록으로는 지붕을 만들 거야. 됐어. 바로 여기에서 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뻐. 훌륭한데? 난 뭔가를 살 돈이 없는데. 그러니 뭔가 머리를 써야 해. 이 상자를 이용하면 내 집을 충분히 지을 수 있겠어. 스카치 테이프, 가장 좋은 친구지. 지금 멋진 집을 만들 거야. 자, 상자를 몇 개 여기와 여기에 붙이고. 아주 좋아. 와, 이 집 정말 멋져 보이네. 문구용 칼을 이용해서 창문을 만들어야지. 여기가 좋겠어. 여기, 그리고 여기. 아하, 여기에도 창문이 필요해. 빛이 많이 들어올수록 좋으니까. 우와, 네 집 정말 예쁘다. 이런, 정말 한심하네. 난 속히 스파가 필요해. 그 전에 내 새로운 집을 주문해야겠네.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아니면서 이거야. 어허, 저기 성을 가지고 왔어. 여기, 여기야. 나 여기 있어. 우와, 어디서 날아온 거야? 대단하다. 믿기지 않아. 이건 내 성이야. 공주는 항상 성에 있어야지. 이거 정말 예쁘다. 자, 얘들아, 보기만 해도 만지지는 마. 여기에 지저분한 걸 남기지 말라고. 가난한 사람들의 쓰레기는 최악이야. 아주 좋아. 성이 나에게 잘 어울려. 나 같은 이런 공주에게는 항상 최고의 것이 필요해. 알겠어, 얘들아? 생방송입니다. 샌디라는 이름의 슈퍼부자 아가씨가 우리 동네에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위해 하얀 성을 구입했죠. 뭐라고 말할 건가요? 잠깐만. 여기에서 재밌는 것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난 막신이라고 합니다. 에이, 당신은 누구야? 자, 내 집에서 어서 나가. 그렇지 않으면 내 안에 악한 브리트니가 깨어날 거야. 카메라 치워. 어서. 자, 그만해. 내 카메라를 손대지 마. 우리 갈 거야. 여기, 여기 들어와서 짓밟았어. 이게 뭐야? 저런 기자들은 너무 싫어. 옆에 있는 성과 비교하면 내 집은 정말로 아주 초라해 보이네. 하지만 괜찮아. 나에게 좋은 생각이 났으니까. 내 집은 골판지로 만들어졌어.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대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지. 필요한 재료는 없어. 그냥 유성펜 하나면 충분하다고. 됐어. 아주 예쁜 집이 되었네. 헤이 헤이, 내 새로워진 집을 봤어? 그래, 멋지네. 나도 내 집을 새롭게 만들고 싶어. 마침 나에게 조명용 띠가 있어. 집 주위로 이걸 붙이고 깃발을 꽂아야지. 와우, 정말 예쁘게 됐어. 이걸 어서 찍어서 틱톡에 올려야지. 구독자 여러분, 내 새로워진 집을 보세요. 마음에 들어요? 여기에는 내 새로운 친구 브리티니가 살아요.
안녕, 케이트 구독자 여러분. 여긴 또 다른 이웃 샌디예요. 그녀는 거대한 하얀 성에서 살죠. 어, 영상을 찍는다고 미리 말을 해주지. 지금 화장을 조금 고치고. 어, 맞아. 메이크업. 나 메이크업 하는 걸 너무 좋아해. 왜 집을 이걸로 꾸미면 안 되는 거야? 아빠는 내가 아무것도 직접 할 줄 모른다고 말했지. 하지만 집을 통째로 칠할 수 있어. 파우더를 뿌려주고 인공 다이아몬드를 붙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정말 예쁘네. 그리고 내 사진이 있는 깃발을 꽂아야지. 와우, 이제 진짜 공주의 성이 됐어. 와, 여기 정말 예쁘다. 이 보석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건 먹을 수 있는 건지 궁금해. 떨어져. 경찰, 빨리 도둑을 잡아주세요. 이거 백주대난에서 무슨 일이야? 도둑이 저기 있어요. 뭐 어디? 잡으러 가야지. 어서 손들어. 집 주위로 울타리를 세워야겠어. 사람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않도록. 아주 좋아. 봤어? 가난한 사람은 이 울타리를 넘으면 안 돼. 알겠니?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 어쨌든 네 울타리는 먹을 수 없는 거니까. 나도 집 주위에 울타리를 만들 거야. 하지만 네 거보다 훨씬 더 세련될 거라고. 알겠어? 그러기 위해서 나에게 페트병 몇 개와 페인트가 필요해. 아주 좋아. 우와, 케이트. 케이트도 울타리를 만들고 있네. 그래, 나에게 울타리를 만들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이 튜브로 예쁜 색깔의 울타리를 만들 수도 있다고. 안녕, 샌디. 너에게 예쁜 울타리가 있다. 우와, 샌디. 뭐하고 있어? 어허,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해주면 살기가 너무 좋아. 자, 돈나무를 조심해. 이건 엄청나게 비싼 거야. 이제 모두가 나 혼자 있고 싶어. 이제 내 멋진 마당에서 쉴 수가 있겠어. 여기에 나에게 필요한 것이 다 있어. 지금 나를 위해 멋진 마당을 만들 거야. 샌디가 내 예쁜 마당을 부러워할 거라고. 컬러 엠앤엠을 가지고 여기에 길을 만들어야지. 너무 예쁘네. 그리고 맛있어. 난 배가 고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간식 자판기를 세워도 좋을 것 같아. <laughs> 탄산음료 맛있네. 항상 덥지 않도록 여기에는 작은 선풍기를 세워둘 거야. 나도 마당을 꾸밀 멋진 물건을 직접 만들어 볼 거야. 통과 나무가 필요해. 그리고 생각을 해야 해. 이걸로 멋진 길을 만들 거라고. 여기에는 꽃을 심고 여기에는 내 의자를 두고 내가 직접 만들었어. 아주 좋아. 잠깐, 뭐지? <gasps> 여기로, 여기. 그래, 볼을 욕조 안으로 보주세요. 아주 좋아. 고마워요. 난 컬러볼이 가득 들어있는 욕조가 있어. 브리트니, 어서 들어와. 이런, 여기 정말 멋지다. 볼풀? 이건 정말 멋져. 케이트, 넌 왜 그러고 있어? 여기서 같이 놀자. 어, 샌디, 우리와 같이 놀래? 이리 와. 그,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다시 지저분해질 수 있다고. 음, 집의 외부는 괜찮아 보여. 하지만 안에는 뭔가 우울해. 거미줄까지 있어. 이게 뭐야? 당장 이걸 어떻게 해야겠어. 자, 카페트를 고르고, 음, 분홍색 아니면 어두운 분홍색? 어두운 분홍색으로 하고 싶어. 쿠션은? 음, 푹신한 하얀색으로 하자. 뭐가 또 있지? 이 액자에 있는 내 모습이 더 예쁘게 나왔어. 휴, 내부는 끝냈어. 이제 사소한 것들을 조금 남았지. 별 모양의 조명, 그림과 돈. 여기에는 거울이 있는 화장대를 놓고, 여기에는 쿠션을. 작업을 확인해보세요, 아가씨. 대단한데요?
와, 아주 환상적이야. 나 같은 공주를 위한 환상적인 방이네. 이렇게 돈을 뿌려두니까 아주 멋져. 돈이 이렇게 많을 때는 내 인생이 멋지고 내 방이 환상적이고 집은 마법 같아. 훌륭해. 음, 내 집도 뭔가 멋지게 만들어야겠어. 지금 뭔가 생각해야겠다. 몇 개의 엘이디 전등을 달고 화끈한 집을 만들기 위한 디스코볼을 달아주고 아주 멋져. 그리고 조명, 그리고 인형들. 더 많이. 내가 좋아하는 모형들 됐어. 이제 편안하게 잠을 자도 되겠어. 정말 대단한데? 케이트가 집안을 꾸몄어. 나도 하고 싶어. 쓰레기장에서 뭔가 재미있는 걸 찾아야지. 우와, 그래. 여기 보물이 가득 있어. 내가 가져간다. 에, 이건 내 쓰레기야. 돌려줘. 어, 돌려줘. 도너츠 내 거야. 내가 먼저 찾았어. 에이, 넌 또 누구야? 그래, 난 지나갈게. 아, 여기는 조심해서 지나가야 해. 할머니를 깨우지 않도록. 고양이가 정말 필요해. 귀염둥이야. 우리 집에 가서 같이 살자. 정말 멋진 집이 되었어. 내 그림과 직접 만든 물건들을 꾸몄어. <laughs> 이건 또 뭐야? 어, 당신들 날 어떻게 찾았어? 미안하게 되겠네. 잠깐만 떠져봅시다. 뭐지? 나를 따라 쫓아올 필요는 없었잖아. 타협점을 찾으면 돼. 제발 쫓아오지 마세요. 어, 가장 기분 좋은 시간은 쇼핑이야. 어, 브리트니, 나한테 달라오는 거야? 멈춰, 부딪힌다. 어, 브리트니, 너 제정신이야? 내가 쇼핑한 물건을 떨어뜨렸어. 저기 애들이 뭐하고 있지? 어, 좀 살펴봐야겠다. 이제 좀 낫네. 음, 공을 가지고 놀고 있구나. 재미없어. 그런데 나도 놀고 싶은데 왜 나는 부르지 않는 거야? 좋아, 얘들의 즐거운 시간을 내가 망칠 거야. 햇빛과 돋보기만 있으면 돼. 내가 브리트니의 집을 불태울 수가 있다고. 하하하. 너랑 같이 놀면 재미있어. 무슨 냄새야? 우와, 내 집. 케이트, 소방차를 불러줘. 내 집이 타고 있어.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불이 너무 세. 다 타버리겠어. 아, 얘들 정말 바보야. 케이트 집도 망가뜨려야지. 지금 그녀의 집을 망가뜨릴 거야. 하하하. 내가 불고 있어, 브리트니. 손을 흔들어. 무슨 일이지? 누가 내 집을 깨뜨리고 있어. 우와, 안 돼. 내 예쁜 집. 집이 무너졌어. 그만해. 샌디를 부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 거야. 케이트, 미안해. 네 집이 너무 아쉬워. 하지만 여기 아직도 불이 타고 있어. 오, 됐어. 내 집이 다 탔어. 이제 어디서 살지? 더 이상 상자도 없는데.
샌디, 이게 모두 네 짓이야? 뭐나? 내가 그랬어. 그럼 너도 혼나야 해. 케이트 준비됐어? 아주 좋아. 하얀 성을 공격하자. 네가 우리들의 집을 망가뜨렸으니 우리도 네 성을 망가뜨릴 거야. 조심해, 샌디. 우리가 널 잡을 거야. 내가 돈으로 너희를 공격할 거야. 알겠어? 이건 부자들의 공격이야. 받아라. 받아. 에이, 돈이 어디 갔지? 돈이 다 끝난 거야? 엄마야. 아야. 받아. 이건 내 집에 대한 대가야. 자, 혼나봐. 케이트, 그만해. 왕관이 날아가겠어. 눈을 멀게 하는 공격을 받아라. 디오르 파우더가 어때? 마음에 들지 않아? 이런 럭셔리한 모습이 익숙하지 않은 거야? 만세! 내가 널 제거했어. 샌디 공주가 이겼다. 우리는 그렇게 포기하지 않아. 지금은 아니야. 브리트니의 공격을 받아라. 또 너야? 좋아. 그럼 난 방어할 거야. 넌 내 티타늄 방패를 뚫을 수 없을 거야. 오, 뚫었어. 자, 잠깐. 난 무기가 없어. 오히려 좋아. 내가 널 쉽게 때릴 수 있으니까. 에? 이건 또 뭐야? 구해주는 거야? 나를 데리러 왔어? 잘 있어, 가난한 애들아. 거기서 너랑 아직 해결하지 못했다고. 그녀가 그냥 날아가 버렸어. 무슨 일이야? 샌디가 날아갔다고? 그럼 샌디를 맞추자. 조준을 잘해. 기회가 한 번뿐이야. 브리트니. 와, 잘 날아간다. 내가 날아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아야, 이건 뭐지? 오, 떨어진다. 만세, 우리가 이겼어. 자, 하이파이브 케이트. 이제 이 성은 케이트와 브리트니가 가져간다. 여기가 어디지? 이건 뭐야? 쓰레기장이야? 어, 너무 역겨워. 헤이, 안녕 아가씨. 내 쓰레기집에 너와 나눴을 준비.
우와, 엄청난 양의 Pop It이야. 이상하네. 이거 고장난 것 같아. 버튼이 눌리지가 않는걸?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냄새 그만 맡아. 이건 먹을 수가 없어. 아니야, 내 Pop It은 젤리로 만들어졌어. 엄청 맛있는걸? 우와, 이럴 수가. 이건 행운이야. 여기 얼마 안 남았어. 난 빨리 끝날 것 같아. 뭘 보고 있니? 이제 너야. 내 Pop It도 젤리일지도 몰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머, 초콜릿이네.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화이트 초콜릿 안에 사탕이 박혀있어. 내가 못 먹는 게 너무 아쉬워. 그렇지, 피비. 난 예상대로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얼굴에 페인트로 엉망이야. 생각해봐. 난 빨리 치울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벌써 깨끗해졌어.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나만 남았네. 이건 굉장한 일이야. 내 Pop It은 젤리일지 초콜릿일지 궁금해. 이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이건 그냥 팝잇이야. 멋져. 우리 가지고 놀 수 있겠다. 세상에, 너무 재밌다. 이건 나를 방해하지 못해. 우와, 감자칩이야. 이거 완전 놀라운 소식인걸? 근데 왜 각자 한 통씩만 있는 거지? 글쎄, 근데 상관없지 않을까? 뭐가 있어, 비비? 아직 잘 모르겠어.
Oh no!
칩이 눈으로 날아갔어. 하나도 재미없어. 이건 빈통인 것 같아. 그래도 최소한 한 입은 먹을 수 있겠다. 그래도 좋아. 그렇담 내 통엔 무엇이 있는지 볼 차례야. 더 많았으면 좋겠어. 한번 볼까? 이럴 수가. 과자도 없고 바닥도 보이지 않아. 데니, 테이블 좀 봐. 어, 여기 있었네? 내가 어떻게 놓칠 수 있겠어? 아마 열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보단 나은 것 같아. 축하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마 조미료를 마셨나 봐. 재채기 하고 싶어. 휴, 이거나 이제 새로 고칠 수 있어. 다시 해보자. 칩을 모두 날려버렸어. 이건 저주야. 미야, 실수를 반복하지 마. 날 믿어봐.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아. 이럴 수가. 너 감자칩이 엄청 많아. 끝이 보이지 않잖아. 맞아, 나에게 다 있는 것 같아. 내가 조금 먹어도 반대 안 할 거지? 당연히 반대지. 내 음식에 가까이 오지도 마. 내 도움 없이도 잘할 수 있다고. 믿을 수 없군. 어떻게 다 먹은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오, 그녀가 질식할 것 같아. 미아를 구해야 해. 잠깐만, 급히 도와줄게. 자, 너무 고마워, 데니. 넌 진정한 친구야. 뭐야, 이 콜라는 뭐야? 왜 거품이 모두 튀어나오는 거야? 이런, 콜라가 폭발해버렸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왜 그러지? 키캣이 이렇게나 많다니. 난 열 개 정도 있으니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비비에게는 하나만 있어. 실패자야. 그래도 무엇보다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 조심해. 나한테 포장지를 던지지 마. 와, 두툼한 초콜릿층이야. 대단해. 그리고 난 초콜릿 안에 비스킷을 좋아해. 넌 우리에게 부스러기를 던졌어. 미안, 정말 모르고 한 일이야. 우리는 이 일을 잊지 않겠어. 다른 때는 모르겠고, 미아, 지금 초콜릿으로 바빠. 내 생각에 좋은 의미인 것 같아.
너 포장지를 엄청 영리하게 없앴구나. 멋져. 응, 그것들은 쓸모가 없잖아. 난 초콜릿에만 관심이 있어. 포크와 칼로는 자를 수가 없으니 없이 먹어야겠다. 굉장한 맛이야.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훌륭한 맛인걸? 매너는 어디 갔니, 미야? 넌 너 같지가 않아. 막대 하나가 떨어졌어. 너의 열정을 방해하고 싶지 않으니 얼른 가져가. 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데니. 내 음식을 먹으려는 사람은 누구든 벌을 받아야 해. 데니, 정신 차려. 아직 백 개를 더 먹어야 한단 말이야. 맞아, 피비 말이 맞아. 어서 해. 별로인 것 같아. 더 좋은 방법이 필요해. 나는 훌륭한 것을 만들기로 했어. 절대 그런 걸 본 적이 없을 거야. 정말 대단해 보여. 정상에 오르려면 사다리가 필요해. 됐다. 이제 마지막 달콤한 벽돌이야. 내려오라고 하지 마. 여기는 멋지니까. 그래, 너 원하는 대로 해. 이제 우리 손에 달려있으니까. 미안, 데니. 너의 탑은 끝났어. 어, 안 돼. 무슨 짓이야. 난 엄청 노력했단 말이야. 다른 방법이 없었어. 초콜릿을 위해 이렇게 해야만 했어. 맞아, 우린 후회하지 않을 거야. 충분히 가치가 있었으니까. 언제 또 이렇게 달콤한 것을 먹겠니? 버려도 돼. 나 다시 왔어. 지루하지 않았길 바래. 머리가 핑 돌았지만 헬멧을 써서 다행이야. 너 엄청 웃기구나. 드디어 내가 가장 큰 양을 얻었어. 초콜릿이 수백 개야. 얼마나 받았어? 데니는 하나밖에 없네. 말도 안 돼. 내 생각은 달라. 이건 웃을 일이 아니야. 여기 봐. 한 번에 여러 개의 껌이 있어. 미야, 미안해. 널 때릴 줄은 몰랐어. 글쎄, 시작해볼까? 이제 진짜 껌을 먹는지 보여주지. 아마 쓰레기를 사방에 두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야. 그렇다고 나에게 보복할 필요는 없잖아. 뭐해, 데니? 이상해 보여. 근데 엄청 편해. 몇 초 만에 껌을 모두 입에 넣었다고. 그리고 이제 내가 풍선을 부는 걸 봐. 우와, 너 서커스에서 일해도 되겠다. 만약 칭찬이라면 고마워, 미야. 브라보, 좋았어. 이제 미아의 차례야.
우와, 너 또 포장지를 한 번에 뜯었구나. 멋있어. 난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기만 하면 됐어. 우와, 엄청나. 풍선이 엄청 커. 내 생각에 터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미아, 어쩔 수 없어. 빨리 가려. 무슨 짓을 한 거야, 데니. 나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마도 껌이 얼굴 전체에 달라붙어서 그런 거야. 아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너 눈썹이 없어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다시 원래대로 붙여야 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상관없어. 너의 잘못이니까. 지금은 괜찮아. 이제 내 턱을 작동할 시간이야. 조심해, 푸비. 넌 테이블을 깰 수도 있었어. 내 힘을 계산하지 못해서 서둘러 버렸네. 너무 미안해. 뭐야, 너는 입이 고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음식이 들어가? 어서 아무것도 아니야. 어렵지 않아. 푸비, 너 어디 가는 거야? 널 잡겠어. 데니, 어쩔 수 없어. 풍선이 너무 커서. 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구해야 해. 새총으로 쏘아서 떨어뜨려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실패야. 내가 해볼게. 확실해? 아, 풍선이 터졌어. 효과가 있었지만 떨어지고 있어, 그녀가. 내가 잡으려고 노력해볼게. 넌 또 실패했어. 미안해, 난 노력했어. 그래도 고마워.